찍으세요, 찍으세요. 와!
안녕, 경아, 은서. 잘 지내고 있을 거야. <laughs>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함께 하실 거고, 엄마도 아빠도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줄 아는 그런 아름다운 여행이 됐으면 제일 좋겠어요.
지아야, 이렇게 처음으로 몽골로 선교 여행을 간다니 엄마가 마음이 많이 떨리고, 음, 엄마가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지아도 하나님을 만나고 많은 걸 체험하고 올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고.
안녕. 첫 선교 여행을 몽골로 가게 돼서 너무 기뻐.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그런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예수가 하나님 다 공격한 하나님 만났으면 좋겠어.
수빈아, 너무 행복한 시간
원심 조절 다니면서 많은 거 배우고 왔으면 좋겠어.
어, 네.
잘 다녀와.
네.
여행이 우리 지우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값진 귀한 걸음이 되는 좋은 시간 되고 오길 바랄게. 사랑해. 하나님 복 만나고 와.
엄마가 힘들게 번 돈으로 보내주는 거니까 시간 시간마다 기도하면서 즐겁고 행복하고 많은 것을 보고 체험하는 소중한 선교 여행이 됐으면 좋겠어.
매 순간마다 주님이 윤서 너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어. 엄마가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서 너에게 바라는 것은 엄마의 하나님이 아니라 윤서만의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해.
예, 어머니. 소감이 있습니다.
진짜 그 몽골 땅에서 창조하신 그 자연도 보고
근데 물 먹거나 아무것도 안 들려요. 미쳐.
나는 이제
내 신호로 줄게. 어머니.
기도할게요. 파이팅!